헉, 이게 진짜라고? 우리가 매일 마시는 물, 사용하는 화장품, 숨쉬는 공기 속에도 독성 물질이 있는데요. 이게 다 우리 몸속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우리는 독성 물질의 위협 아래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해결책이 필요한데요. 전문가들은 국가 차원의 독성물질 중독감시센터 설립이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건강한 대한민국을 위한 필수 조건, 독성물질 중독감시센터 도입 필요성과 과제에 대한 토론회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혜선입니다. 우리의 일상 속 의약품, 화장품, 생활화학제품 등에 포함된 화학물질로 인해 건강 및 환경에 피해를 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만큼 우리 몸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대한민국은 더블유에이치오의 권고에도 불구하고 국가 차원의 독성물질 중독 감시 시스템이 마련되지 않아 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건강보험 통계연보에 따르면 약물과 화학물질, 농약 등 독성물질 노출에 의한 국내 중독 환자 발생은 연간 십만 명 내외로 이로 인한 진료비만 이천이십이 년 기준 약 오백팔십이억 원이라고 합니다. 현 시점에서 독성물질 감시 및 대응체계 강화는 물론 독성물질 중독감시센터 도입 필요성에 대한 논의가 시급하다고 합니다.
우리는 가습기 살균제 참사라는 비극을 통해서 독성 물질이 국민 건강과 환경 그리고 삶의 질에 얼마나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지 뼈아프게 깨달은 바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생활화학물질, 식품, 농약, 의약품 오남용 등 우리 주변의 현실적 위협이 여전히 강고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것이 미래 세대의 건강과 환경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우리는 국가의 책임과 역할을 분명히 요구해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국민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체계적 시스템을 책임지고 마련해야 합니다.
이 독성물질 중독 감시를 잘 해야 된다라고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이미 세계보건기구가 얘기를 해왔고, 또 구십삼 개국에 삼백사십구 개나 이 감시 시설이 있고, 뭐 필리핀 같은 나라만 해도 열세 개가 있고 일본도 중국도 모두 갖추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오이시디에서 지금 라트비아, 룩셈부르크에 이어서 없다. 좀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삼 년에 서울시에서, 어, 이 관리센터가 만들어졌지만 이마저도 활동이 지금 지속적이지 못할 것 같다라고 한 안타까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더 이상 이 국가 차원의 독성물질 중독 감시센터 설치를 정말 미룰 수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현대 경영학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구루 피터 드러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다.
피터 드러커의 말을 비유하자면 독성 물질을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데이터화하는 게 문제 해결의 첫걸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국가 독성 감시 체계 구축 및 정책 개선의 필요성과 공공보건 비용 절감 사례에 대한 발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대개 어떤 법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물질 제품 관리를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일 차 영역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이게 시장에 팔렸을 때 예를 들면 소비자들이 어떻게 사용하고 어떤 패턴으로 부작용이 나타나는지에 대한 이 차 예방에 대한 게 이제는 조금 부족하다. 그래서 서울시 중독센터는 이런 이제 상담을 제공하면서 실제 근거에 기반한 예방교육 같은 것들을 하게 되고 이제 상담을 제공하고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도 상담 실적만 보면 총 상담자 수는 한 천팔백칠십사 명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주 간격으로 예방정보 콘텐츠를 이 상담 사례 이제를 근거로 해서 생산해내는데 그게 한 오백구십이 건이 제공되었습니다. 우리가 조금 부족한 부분이 감시 체계 분야이고 그 감시 체계를 하기 위해서는 결국 데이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국가 단위에서 이런 체계를 만들면 좋겠고 맞춤형 예방 홍보 교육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법적 보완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되고.
이게 이제 가습살균제 참사가 일어나고 이천십일 년에 더블유에이치오가 이제 이렇게 화학물질 등등 해서 우리나라의 피씨씨 설립을 권고한 문서입니다. 네덜란드에서 천구백사십구 년에 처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시카고에서 오십삼 년에 생기고 미국을 중심으로 이제 Poison Control Center 막 발전하고 있고 지금 유럽 연합이나 이런 데서도 굉장히 Poison Control Center의 레벨이나 퀄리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유 국가들이 매년 모여서 물질 중독과 관련돼서 데이터는 어떻게 관리하느냐, 표준화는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 끊임없이 같이 얘기를 합니다. 이십삼 년 보면 천 명당 한 육 점 이 건, 우리나라에 그대로 대입할 수도 있습니다. 육 세 미만이 삼십이 건, 전체 중독 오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그래서 매년 임상 독성학회 이제 모든 게 자료가 보고가 됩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어떻게 표준화해서 필요한 정보들 서로 연결할 거냐, 이게 이제 쟁점이긴 합니다.
현재 독성물질 중독 사고가 발생하면 개별 의료기관과 응급의료센터에서 대응하고 있지만 독성물질 중독에 특화된 전문기관이 없어 체계적인 관리가 어려운 실정인데요. 현 시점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무엇일까요?
가습기 살균제 삼 사 이후에 화학물질 삼 법 그리고 피해 구제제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 제도가 과연 이러한 화학물질 사고를 재발을 방지할 수 있는 그 촘촘한 안전망인가라고 얘기하면 어느 누구도 어, 그렇다라고 얘기는 못할 것입니다. 저는 그게 국가의 책임으로서 기구와 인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거기서 일하는 분들이 국가 공무원으로서 그 일을 책임을 가지고 오랫동안 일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야지, 어느 날 갑자기 더 이상 지원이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언제든 들을 수 있는 그런 조건에서 어떻게 장기적인 그런 노력을 할 수가 있을 것인가. 그래서 저는 핵심은 누가 어디서 어떤 비전을 가지고 할 수 있을 것인가, 이제 그런 장치를 만들어내는 것이 제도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총리실을 찾아보니까 총리실에 안전환경정책관이 있고 또 미세먼지 특별대책위원회도 있고, 이제 그런 식으로 어떤 그 최소한도의 조정이 가능한 국가기관이나 적어도 지자체에서, 그러니까 즉 보건환경연구원 같은 지자체에서 어, 전문 인력들을 리크루트하고 그분들이 그런 비전을 가지고 오랫동안 일할 수 있게 그런 장치를 만드는 게 무엇보다 꼭 필요하다.
감시체계를 구축해야 된다라는 면, 피해 발생에서부터 대응 관리를 하고 예방까지 할 수 있는 그 프로세스가 작동하려고 한다면 작동의 그 기전에 나름의 이유가 있고 또 아주 명료한 체계와 실행, 실행할 수 있는 주체가 필요한데 그게 법령에 협조해야 된다. 일 차적인 대응, primary health care를 하는 것과 병원 이송이라든지 이런 면에서 의료 서비스 전달 지원을 하는 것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잘 수렴을 해서 국가가 알 수 있도록, 즉 질청이나 중앙정부와 연계할 수 있는 것들 말씀했고, 국가독성센터는 지방센터랑 같이 협력하면 좋은데 역시 법적인 것이 필요하겠죠. 지금 상황에서 볼 때는 식약처가 있고 지방 식약청이 그 협조 관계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고, 또 다른 것으로는 지자체마다 보건환경연구원이 있고 국립환경과학원이 있는데 그 체계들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벤치마킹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독성물질 중독은 신속한 대응뿐만 아니라 전문적인 관리를 받아야 하는 특수 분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독관리센터는 다양한 중독성 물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중독 사례를 예측 분석해 예방정책 수립에 기초를 제공하는 역할이 요구되는데요.
우리가 더블유에이치오의 다른 나라들, 오이시디의 다른 나라들보다 왜 독성센터가 늦었는가 생각해보면 우리는 부처가 너무 다양하고 정보를 교류하거나 하기가 너무 어려운 구조죠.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자기 분야에 대해서 많은 관점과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이것이 서로 연계되고 서로의 지식을 통합하고 종합적인 정책을 만들거나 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거나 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지금 감염병 감시 체계는 표본 감시로 하고 있습니다. 전체 감염병 진단명 신고를 하고 있지만 질병청에서 운영하는 감시 체계는 표본 기관을 선정해서 표본 기관에 방문한 환자들의 검사 결과, 증상 이런 걸 가지고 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증상을 다 모은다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 상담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신뢰 있는 국가기관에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누구나 아 뭔가 내가 특정 독성 물질을 잘못 먹었다, 잘못 노출됐다 했을 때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게 사실 먼저 출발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의료 상담이 중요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떤 피해 사례를 최대한 거의 실시간으로 수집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상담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독성의 피해나 경로나 원인이 됐던 제품이라든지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 정확하게 정보를 수집할 수 있다는 루트, 이런 측면에서 상당히 중요한데요. 의료 상담이 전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 뭔가 단순 문의나 정보 수집을 하는 어떤 기능들을 만든다 하더라도 우리가 toxicovigilance를 하기 위한 어떤 구체적이거나 실시간의 정보를 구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울 걸로 보여집니다. 일단 이 중독센터의 우수성은 아까 전에도 많이 설명해 주셨지만 어떤 의료비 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의 비용 효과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국민 체감형 정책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중독센터의 기능 중에 하나가 또 이제 의료 체계에 또 어떻게 이거를 독성을 해결할지에 대한 치료 정보를 제공하는 부분도 있고, 또 저희 같은 정책부서한테는 어느 부분이 위험한 부분인지를 이제 알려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의 장점들이 상당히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중요한 것이 경험이 많은 분들의 전문가적인 어떤 직관적인 판단이 여기에 반드시 개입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정보를 습득해 갈 수 있는 역할, 이것들도 함께 좀 주어져야 향후 신설되게 되는 한국형 중독센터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미래 건강 대한민국 국가 독성물질 중독감시센터 도입 필요성과 과제를 위한 토론회에서 다양한 의견을 주셨는데요. 의약품, 화장품, 생활화학제품 등 관리 체계가 분산돼 있는 만큼 중독 감시체계 통합을 위한 법적 기반을 마련해 범부처 통합기관으로 설치해야 한다는 점, 화학물질 독성 정보의 국가 데이터베이스 구축과 함께 만성노출 관리 체계도 도입돼야 한다는 점, 또한 중독물질 예방과 대응에서 공공서비스 기관의 역할을 강조하며 국가 독성감시체계 구축 및 정책 개선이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독성물질 중독감시센터는 단순한 감시기관이 아닌 국민 건강과 환경을 지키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예방이 최선의 치료이듯 독성물질 중독감시센터는 우리 사회가 더욱 안전하고 건강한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필수적인 조건이 아닐까 합니다.